네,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부처님의 원음 맛지마니까야 명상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부처님의 직접 하신 원음 맛지마니까야 경전 속에 담겨져 있는 가르침과 명상의 향기를 우리들의 삶 속에서 지금 바로 스스로 느껴보고 스스로 경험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맛지마니까야 마흔여덟 번째 꼬삼비에서 설하신 경에 대하여 명상해보고 자신을 성찰하는 좋은 시간을 가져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잠시 동안 우리들이 새로운 배움을 위해서 자신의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준비해 봅니다. 바로 지금 계신 그곳에서 자신의 몸과 마음을 좀 더 고요하게 준비해 보십시오. 세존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비구들이여, 합일로 이끌고 다툼을 없애고 화합으로 이끄는 사랑하고 존중하고 기억해야 할 여섯 가지 법이 있습니다. 그 여섯 가지는 어떤 것일까요? 비구들은 도반들에 대하여 함께일 때나 혼자일 때나 자애로운 신업을 행해야 합니다. 비구들은 도반들에 대하여 함께일 때나 혼자일 때나 자애로운 구업을 행해야 합니다.
비구들은 도반들에 대하여 함께일 때나 혼자일 때나 자애로운 의업을 행해야 합니다. 비구들은 염법하고 정당하게 얻은 것들을 발우 속에 든 음식까지도 함께 나눌 정도로 한계를 정하지 않고 계행을 갖춘 도반들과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비구들은 도반들과 더불어 함께일 때나 혼자일 때나 부서지지 않고 끊어지지 않고 청정무구하고 자유롭고 현자들이 칭찬하고 오염되지 않고 삼매에 도움이 되는 그런 계율에 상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비구들은 도반들과 더불어 함께일 때나 혼자일 때나 그것을 실천하는 사람이 괴로움을 완전히 소멸하도록 성자의 출리로 이끄는 그런 견해에 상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여섯 가지가 합일로 이끌고 다툼을 없애고 화합으로 이끌고 사랑하고 존중하고 기억해야 할 법들입니다. 네, 지금 우리는 부처님 말씀 꼬삼비에서 설하신 경전에 대하여 명상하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합일로 이끌고 다툼을 없애고 화합으로 이끌고 사랑하고 존중하고 기억해야 할 여섯 가지 법을 설하셨습니다. 그 여섯 가지는 도반들에 대하여 함께일 때나 혼자일 때나 자애로운 신업을 실천해야 하고, 자애로운 구업을 실천해야 하고, 자애로운 의업을 실천해야 하고, 보시물을 평등하게 나누어야 하며, 청정한 계율에 상응하는 삶을 살아야 하고, 괴로움을 완전히 소멸하는 성자의 출리로 이끄는 바른 견해에 상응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을 합일로 이끌고 다툼을 없애고 화합으로 이끌고 사랑하고 존중하고 기억해야 할 여섯 가지 가르침을 잘 기억해서 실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조금 더 부처님 말씀을 경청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세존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비구들이여, 어떤 것이 그것을 실천하는 사람이 괴로움을 완전히 소멸하도록 성자의 출리로 이끄는 견해인가요? 비구들이여, 비구는 숲이나 나무 아래나 한가한 곳으로 가서 나에게 내적으로 버리지 못한 편견이 있는 것은 아닐까. 나는 편견에 사로잡힌 마음에서 있는 그대로 진실을 알지 못하고 진실을 보고 있지 못한 것은 아닐까라고 성찰해야 합니다.
거룩한 제자는 편견을 버리고 바른 견해로 바른 깨달음을 서원하고 있음을 성찰하고 통찰해야 합니다. 이것이 출세간의 성자의 앎입니다. 거룩한 제자는 바른 견해에 따라 실천하고 수습하여 평온과 정멸을 성취하고 있음을 성찰하고 통찰해야 합니다. 이것이 출세간의 성자의 앎입니다. 거룩한 제자는 바른 견해를 지닌 사문이나 바라문과 같은 견해를 나도 지니고 있음을 성찰하고 통찰해야 합니다. 이것이 출세간의 성자의 앎입니다. 거룩한 제자는 바른 견해를 지닌 사람의 행실을 나도 지니고 있음을 성찰하고 통찰해야 합니다. 이것이 출세간의 성자의 바른 견해입니다. 거룩한 제자는 바른 견해를 지닌 사람의 힘을 나도 지니고 있음을 성찰하고 통찰해야 합니다. 이것이 출세간의 성자의 바른 견해입니다. 네, 지금 우리는 맛지마니까야 꼬삼비에서 설하신 경에 대하여 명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부처님 말씀에서 어떤 향기를 맡으셨나요? 부처님 가르침에서 어떤 배움을 배우셨나요?
부처님 말씀으로 자신을 비추어 보고 자신의 마음을 고요히 하여 자신을 성찰해보는 시간을 잠시 가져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들을 화합으로 이끌고 다툼을 없애는 우리들이 사랑하고 존중하고 기억해야 할 자애로운 신업, 구업, 의업에 대하여 잠시 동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들이 얻은 시주물을 청정한 계행을 갖춘 도반들과 평등하게 나누어야 한다는 부처님 말씀에 대하여 잠시 숙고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자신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의 편견에 떨어지지 않도록 항상 깨어있는 마음으로 자신을 성찰하고 바르게 통찰해야 한다는 부처님 말씀에 대하여 잠시 동안 숙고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심호흡을 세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준비가 되시면 천천히 일상으로 돌아옵니다. 네, 잘 하셨습니다. 오늘은 꼬삼비에서 설하신 경에 대하여 명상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